폭스티비 반입니다.
허태공 바다 낚시 카페 한번 가볼까요? 방치 자출이 금지. 두둔.
보세요.
안녕하세요.
저거는 만 원씩 하겠습니다. 시간당.
아,
처음에 한 시간만 이용해서 그 다음부터 시간당 만 원씩 똑같습니다.
뭐 초등학생 할인 없어요?
이거는 다 잡아가는 거라 가지고 잡아 가져가시거나 회 떠드시는 거거든요.
예.
그래서 초등학생 가격나면 한 시간 몇만 원입니다.
아, <laughs> 그렇구나. 그럼 우리 둘이 할게요.
예, 예.
랍스터 여기 있네, 민지야. 랍스터. 이거 낚시해서 잡아보자.
여기에 랍스터가 있어?
어, 물속에 있지. 아, 요게 판매미끼인가 보죠?
네, 요거 큰 거 다 쓰는 게 아니라요. 머리를 요렇게 잘라가지고 바늘 빼가지고
머리를 끼워요?
머리 먼저, 머리가 입질 좀 많이 오거든요.
어,
응. 머리를 끼워서 이렇게 바늘이 보이게.
아, 예, 예.
머리를 이제 다 썼잖아요. 그러면 얘를 또 반 잘라요. 껍질을 까서 얘도 요렇게 아까 저렇게 걸듯이 거시면 돼요.
음, 아,
응.
거기 보시고 안에 보시고 그 자리 잡으시면 됩니다.
와, 와, 저렇게 큰 고기 잡는 사람도 있어요.
저거보다 더 큰 고기도 잡힙니다.
와, 이게, 이게 민어인가요, 이게?
저는 이놈 다 잡아갔습니다. 점성입니다.
점성어요.
민어하고 점성은 좀 다릅니다.
와. 근데 랍스터는 안 보이는데.
랍스타는 중간에 나올 때도 있고, 거의, 거의 벽 탑니다.
어디 구석에 다. 아.
근데 벽 타고 놀다가 중간에 나왔다 이러고 왔다 갔다 합니다.
민지야, 떨어져서 해야지 많이 잡는데. 자, 예.
벽 떼드릴게요.
오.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?
입질도 안 하는데? 멀리 던져나올까? 지금 낚시 시작한 지 한 오십 분 정도 됐는데, 어, 저는 입질 한번 받고 고기 걸었다가 퍼덕퍼덕 하다가 그냥 빠져버렸고, 지금 민지짱은 민, 점성어 큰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역시 데리고 오길 잘했어. <laughs> 우리는 우리의 낚시꾼 민지. 근데 지금 그게 한 시간이 다 됐는데, 다 돼가는데도 고기가 잘, 썩 잘 나오진 않네요. 운이 좋으면 한 마리씩 잡고 그런 것 같습니다. 물어라, 물어라, 제발 한 마리만 물어라. 원래 랍스터가 있는데 방금 랍스터 두 마리를 더 넣었습니다, 지금. 오, 랍스터 또 들어갔습니다.
반찬 안에 다 있습니다.
입질이 근데 너무 없네요. <laughs>
입질에 한 조금 있다가 제가 고기 새로 먹고 바로 했는데 한 삼십 분 있다가.
아, 랍스터 넣고 한 오 분 만에 옆에 아저씨가 랍스터 잡아버렸어. 대박. 근데 확실히 바닷물이니, 바닷물이라서 그런지 민물 그거보다 냄새가 좀 덜 나는 것 같네요. 한 시간 끝난 거예요?
네, 한 시간 끝났습니다.
이제 가자. 아, 할머니 전화 와가지고.
낚시랑 미끼통이랑 우동이랑 좀 들고 나와주세요.
예.
그 아까 잡았던 점성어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?
그거 들고 가게요.
가져가실래요?
예.
예, 예.
민지가 그동안 붕어를 잡으면서 실력을 갈고 닦았던 게 이제 드디어 빛을 발하네.
잘하면 아까보다
<laughs> 어.
아, 애기랑 많이 다녔어요.
예, 그 민물 그 붕어하고 잉어하고 있는 데 있죠.
네, 네.
그거 자주 가거든요.
고기 가지고 올게요.
예. 아, 기절시켜가지고.
안 그러면 비닐봉지 다 틀어져요.
예. 와, 크긴 크다 진짜. 오, oh my god. 와, 대물. 와, 이걸 들고 한번 찍어야 되는데, 아, 아쉽네. <laughs>
안녕히 가세요.
예, 수고하세요. 또 올게요. 인.
요금은 삼천오 원입니다. 지불은.
폭스티비 바다낚시 카페 일 부는 여기까지입니다. 점성어 해체는 이 부에 계속됩니다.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 와.
안녕.